그렇죠?
음, 쓰레기 집에. 뭐래래? 나가 죽어 임마.
어, 캐찰. 받았다가 테이밍 해야겠다. 아, 저거 털, 식물집 털만한데 저거.
식물집 그거요.
뭐, 해, 터렛 없어요?
식물 철, 철, 철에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또 철이네?
이거 아니.
돈 많다. 철로 하냐 이거를.
어디 보족이죠?
아, redwood 무서워 죽겠어. 아, 포탄 나올까봐. 아씨. 포탄 enemy 올라갈게요 위로.
네.
기력 많다. 너무 따라온다.
야, 빠질래?
<laughs> 오, 씨.
한 대 뚜꺼 한 대 맞고 도망간다.
야, 너 어디 갔어, 쟤? 쟤 기력 없어서 못 따라올 텐데.
그냥 가죠. 저희 뭐, 맨몸이라서, 찝히면 노답이라서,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쟤 아까 한이 없구나. 왜 이렇게 많아? enemy들이. 이래서 기력을 좀 많이 찍었는데, 일부러. 어, 얘네 아직도 안 털렸어요? 팻말 받고 갔네? 인장을 받고 갔네? All around and find out. 아예 싹 밀었네요, 아예. 음.
그러게요.
나중에 내가 가서 쟤 본토적으로 다 죽이고 온다, 내가.
다 죽여야 됩니다.
저거 다 죽여야 돼, 저 새끼들. 마음에 안 들어. 아니, 고작 저 정도 가지고 어떻게 우리 집을 털었지? 아, 참, 죽어서 올라오셔야죠.
아, 네.
제가 공룡 다 정리해 놓을게요.
네네.
<laughs> 그냥 탄 상태로 죽어버리네.
넌 못 지나간다.
아, 알파였어?
어, 알파네?
잡을 수 있, 못 잡아요?
알파는 좀 힘들 것 같은데요?
처음 반대로 오시죠? 이쪽으로.
네네.
어, 둥클 왜 이렇게 빨라?
뭐야, 아르첸보다 빠르잖아. 저들이
네.
거의 비슷하다. 머리 빼꼼. 와, 존나 크다. 어, 위치 좋았다.
그럼요.
완벽한 도킹인데 이건?
그럼요. 둥클 장인이 됐어요.
됐어.
미라인.
다 되는, 다 되네. 종자 한 시간 남았습니다. 여기 알종자.
네네.
저녁에 좀 다시 올게요.
네.
네.
잠시 후.
오, 옷에 또 아까티나를 이렇게 해오셨네. 음, 나이스하구만. 안녕하세요.
보셨습니까?
네.
전 한번 캐러 갈까요? 아, 아, 제 백사십오짜리 찾았는데 기절시키니까 물속으로 떨어져가지고 죽었어요.
한번 캐고, 캐찰 한번, 뭐, 뭐, 캐찰이요?
아니, 펠라고르니스.
아, 펠라고르니스. 아, 그건 좀 아깝다. 잠깐만, 그, 앞에 포탑 혹시 뭐 좀 쏘는 거 봤어요?
백사십오짜리인데, 아.
좀 어때요?
아, 앞에요? 아, 방금 전에 전기뱀장어 쫓아오다가 쏘던데요?
네.
헤비는 안 쏘게 해놨어요?
어, 헤비 안 쏴요. 헤비는 사람만 쏴요. 확실히 이게 총알 소모가 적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. 예, 한 발씩 쏘니까. 돌 좀 캐서 아카티나 좀 넣어놓고. 이거 비료 뭐예요? 왜 이렇게 많아요, 비료?
아, 버니님이 훔쳐오셨어요. 어디서?
<laughs> 어디서 또 훔쳐오셨대? <laughs> 와. 돌 좀 캘게요. 돌 좀.
이 초식섬에 그래도 이제 뗏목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, 이제.
버틸 사람도 버티고 숨어있을 사람도 다 숨었고.
아직 이 차 걸러짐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, 우리는 걸러질 뻔,
걸러졌었죠, 한번. <laughs>
걸러질 뻔.
걸러졌다가 개같이 부활. 진짜 뭐 아리제니가 뭐가 아무것도 없었는데. 어, 모사 있다. 모사 한번 잡아볼까? Hey, come on. 일반 포탑의 힘을 보여줘라. 그렇지, 날 봤어. 이 자식. 온다, 온다, 온다.
알파 혼자서 총알 한 오백 발 뺐다니까요.
와, 진짜요? 피가 워낙 많은. 그래도 렙이 높은가 보다. 알파에다가. 자, 일제 사격 개시. 왜 안 쏴?
생각보다 멀리 안 쏘죠.
중간인데. 어, 좋아, 좋아. 괜찮아요. 쏘쏘.
가죽. 우와, 가죽 나온다. 오, 가죽. 나이스.
어, 이십 레벨 캐찰이 여기 있는데요?
이렇게 그거 말하는 거예요. 마비약을 주시면 제가 쏠게요. 하면서.
안, 안에 넣었어요, 좀. 약, 마비약.
됐다. 안 된다. 안 풀린다.
됐다.
풀렸어요?
아,
팅.
아.
팅. 설마 캐찰 전으로 돌아가나?
전으로 가죠, 이거.
우와, 갓겜이다.
공중에 있을 텐데, 우리?
잠시 후.
초섬. 초섬에서 저 찌를 때 있죠. 그때예요. 다행이다.
그러면, 그러면 없겠는데요? 그거 없어져요.
어, 야, 아, 야생 스폰 맞아. 아.
없어져요. 해안가 돌면서 팔라고르니스 보고 구십오. 이라도 할까요, 그냥?
응. 가, 그거 가져, 그거.
마비다트리 다 들고 왔네?
어, 저한테 다 있는데?
거기다. <laughs> 고품질 생고기가 누구한테 나오죠? 수준.
리드? 그, 저기, 고래? 고품질 생선살 갔다 올까요?
빡세.
한번 캐고 올까요? 물속에서?
아, 그럼 저 마비약 주시면은
마비약? 한번, 한번 보세요. 여기. 표면을 한번 눌러주면은 많이 줘요. 랜덤인데 고품질 줄 때도 있고. 일로 와봐. 삭.
그냥
아, 일반이네. 에이, 참.
또 쿨이 있는 거죠.
그렇죠.
맞나?
오, 뭐야? 어이씨. 전기뱀장어 스폰 지역 지나갔어. 다섯 마리. 어이씨. 바닥에 딱 뭉쳐있네, 애들이. 와, 깜짝 놀래라. 하나 하나씩. 어, 얘 너무 빠르다.
걔네를 보트가 만나잖아요. 그러면 도망 못 가요. 그냥 터져야 돼, 보트.
엄청 빠르다.
보트 터져야 된다고 생각해요.
아, 또 생선살 나왔네. 쿨 타임이냐?
저기 아홉, 아홉 시 방향 쪽에 거기에서도 봤어요. 한 열한 시? 열한 시 방향.
어, 나왔어요. 오십 개.
이제 기절시키러 가는 중.
어, 시간 삼십육 분.
충분할 것 같은데요? 어, 백사십짜리 있는데요?
어, 잡아요. 지금이야. 생고기도 준비됐어, 지금. 제가 글로 갈게요.
배달의 민족 주문.
일로와, 이 자식아. 한 발.
충분하죠, 이 정도면. 쌍이면 좋겠다. 암수. 알, 알만 뽑아서 딱 오시면 되겠네. 저는 파라 알 뽑아서 내려가. 확실히 저희가 바다 쪽에 사니까 애들이 안 온다.
올 수가 없죠. 솔직히 봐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, 사실. 자기 집 지키기 바쁠 건데 바실로 키우고 그렇게 할 여유가 있을까요?
바실로 키워서 탄 빼고 들어오면은 뭐 인정해줘야지 이건.
그럼 인정해. 저희 옆집 정도 그렇게 할 애들이.
음.